두 함수 fx하고 gx가 있고 그래프의 교점의 개수를 ha를 할 때 구하는 것이네요. 자, 뭐 그래프만 좀 잘 그리면 되겠죠. 자, 처음 fx 같은 경우에 이제 범위를 좀 나눠서 해야 되겠죠. 자, fx는 자, 제일 먼저 절대값, 자, x가 1보다 클 때, 그럼 이거 x의 2n제곱 곱하기 x로 나타내지니까 2, 최고차만 따지면 되죠. 이거 2x죠. 분자는, 분모는 1. 그럼 2x만 되겠네. 이렇게 됩니다. 절대값 x가 1보다 작을 때 0, 0으로 갈 거니까, 자, 이거는 0 되고, x는 1이면은 1 플러스 1분의 2, 1 되네. 1 됩니다. X는 마이너스 1이면은 자, 이건 홀수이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되겠죠. 그럼 마이너스 2 되고, 분모는 1 플러스 1 되니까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1이 됩니다. 자, 이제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y, x, 0이 있고, 제일 먼저 이거 한번 그려봅시다. 마이너스 1하고 1 사이, 마이너스 1하고 1 사이, 자, 0이고, x는 1일 때 1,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 1 되고, 자, 이 범위 이거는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또는 x가 1보다 클 때 2x 2 되고, 좀 이렇게 좀 기울기가 좀 2니까 이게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 2, 자, 이런 식으로 그리십니다. 그러시면 자, 처음 h0 같은 경우에는 a가 0이라는 소리죠. 그죠? A 0이라는 소리니까 gx는 x가 되죠. 자, 이거랑 만나는 거 봅시다. 이거 1,1 지날 끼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지나니까 3개 지나죠. 한 군데, 두 군데, 세 군데 만나죠. 자, 그럼 h0의 값은 3이 됩니다.
3이 되고, 지금 이제 그 A가 이제 변하는 거잖아요. 근데 이거 A가 1 우극한이라는 뜻은, 자, 1이라 생각해 봅시다. 자, A가 1이라 생각하면은 gx는 x 플러스 1이죠. X 플러스 1이면은 0일 때 1, 1일 때 2, 그리고 마이너스 1일 때 0. 자, 이런 식으로 지나가죠. 지나가야 되면은, 아, 지금 이거 한 군데도 안 만나죠. 0군데 만납니다. 0군데. 자, 이때는 얘가 이럴 때는 0개 만납니다. 그런데 이거는 큰 데서 접근하는 거잖아. 1, A가 1 우극한이라는 말은 즉 y절편에 해당되죠. 이게 y절편이 큰 데서, 즉 이렇게 오는 거잖아요. 지금 A 값이. 그러니까 A보다 조금 큰데 이러면 1이 되는 거라. 이렇게 되죠. 이렇게 됩니다. 좀 큰 데서 오는 거니까 점점점. 자, 몇 군데 만납니까? 자, 한 군데서 만나죠. 그죠? 그렇죠? 자, 그래서 이 값은 한 군데 만나면 1이 됩니다. 즉, 이 값 자체가 는 1이 되는 겁니다. 예, 이런 거 좀 조심하셔야 되죠. 그죠? 다가오는 거니까. 그죠? 이렇게 점점점 다가오는 거, 이렇게 한 군데서 만나는 겁니다. 그러므로 이 값은 1이니까 앞에 h0 값 3이고 3 플러스 1이 되어서 4가 되어서 4번이 됩니다.